자, 숨은 그림 찾기 잘 보셨나요? 두 사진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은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에 대해 2부 영상에 대한 요약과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제 학습한 걸 복습해 보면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자, 첫 번째, 상황을 바꾸면 나의 생각이 바뀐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의 감각의 수가, 오감이 있잖아요. 인간의 감각의 수, 오감을 많이 활용하면 활용할수록 이 생각 저장되는 시스템을 작동하기 때문에 기억력이 오래 가고 좋아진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키보드와 펜을 이용한 이제 공부 방법 중에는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다. 자, 이렇게 요약을 하고요. 오늘은 이제 2부를 시작해 볼게요. 이 영상을 토대로 공부한 것을 복습하는 내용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2부에서 이제 교수님이 말씀한 내용을 바로 결론부터 요약을 하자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사람은 절대 동시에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없다. 이 말은 즉 사람은 멀티태스킹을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이 좋은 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주는 방법을 두 가지로 요약해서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선은 이 김경일 교수님께서 인지심리학을 공부하셨는데 이 인지심리학이 어떤 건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인지심리학은 이제 쉽게 말해서 사람이 사고하고 인식하고 인지하는 거 있잖아요. 사람의 생각을 토대로 가설을 지어서 연구를 해서 객관적인 증거들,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을 과학적 근거로 판단한 심리학이 인지심리학입니다. 1920년대에는 이제 행동심리학이 많이 발전되어 있었는데 현대에 들어서 1980년 이후에는 과학과 정보매체의 발달로 행동심리학에서 인지심리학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인지심리학이 어떤 건지 아시겠죠? 첫 번째, 사람은 절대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할 수 없다. 아까 영상 초반에 숨은 그림 찾기 했었죠? 사진이 동시에 두 장의 사진이 번갈아 가면서 보여줬습니다. 자, 그 둘 사진 중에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찾으신 분도 계시고 못 찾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번에 이렇게 볼까요? 사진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두 사진의 차이를 바로 아실 수 있을까요? 한 장 한 장씩 사진을 봤을 때는 두 사진의 차이, 그림자가 지워진 차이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하나의 영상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사진이 바뀌는 장면은 각각의 사진을 보여줬을 때보다 하나의 영상으로 사진을 보여줬을 때 더욱 사람은 인지하기 힘듭니다. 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사람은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지 못한다고 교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껌을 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공부를 하면서 껌을 씹거나 음악을 듣습니다. 껌을 씹는 행동은 공부를 할 때 내가 껌을 씹고 있다 인지를 한 상태에서 공부를 하진 않습니다. 그냥 껌을 씹고 무의식에서 자동으로 껌을 씹는 일이겠죠. 하지만 그런 자동화된 일조차도 공부를 할 때 효율성이 20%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공부를 할 때는 공부만, 그리고 껌을 씹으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그만큼 효율성이 떨어지겠죠. 그것이 바로 공부를 할 때 멀티태스킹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인지심리학자들은 멀티태스킹을 악마, 데빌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예를 들어 운전 중에 전화를 한다. 그리고 핸드폰을 하면서 식사를 한다. 이런 것도 모두 멀티태스킹이겠죠. 그렇기에 오프라인과 온라인 강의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을 하셨어요. 여러분은 혹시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시거나 회사에서 업무를 하실 때 인터넷으로 창을 여러 개를 띄워놓고 동시다발적으로 일을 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게 되면 일의 효율성이 정말 떨어진다고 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면서 공부한다는 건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합니다. 카페에서 공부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건 상당 부분 착각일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카페에서 공부가 잘 된다고 생각이 드는 이유는 그 카페의 분위기 있잖아요. 카페 가면 기분이 좋아지고 사람들이 말하고 카페에 나오는 음악을 들으면 내 기분이 좋아지는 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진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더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 기분은 좋지만 공부를 할 때 효율성은 그만큼 떨어집니다. 생각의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쉽게 말해 깊은 사고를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교수님께서 하나의 예시를 들었어요. 회사의 높은 직책을 갖고 계신 간부님이 이제 직원이 품성이 되게 좋고 노력도 열심히 하고 성실한데 일에 대한 성과가 나오지 못한다. 그런 이유는 대부분 그 직원이 멀티태스킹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천재가 아닌 이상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그 다음번, 인간은 체력과 정신을 같은 건전지를 사용해서 나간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체력이 좋으면 그만큼 정신력도 좋아진다는 말이에요. 그게 어떤 거냐면 이제 총량의 법칙을 따른다고 하는데 말이 조금 어렵잖아요. 일관성 있게 체력과 정신 상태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체력이 떨어지지만 정신력이 올라가는 경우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체력이 떨어진 만큼 정신력도 함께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육체가 지치면 깊은 생각을 하기 어렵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이겠죠. 그래서 이 교수님께서 말하는 게 내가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오전과 오후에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자, 요걸 말씀드릴게요. 오전 일은 내가 자고 일어났기 때문에 체력도 좋을 테고 정신력도 좋겠죠. 오전과 오후를 나눠서 공부하실 때는 오전에는 최대한 깊은 사고, 생각할 수 있는 사고에 대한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요. 오후에는 습관적인 일을 하면 효과적으로 공부나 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제 오전 면접과 오후 면접의 차이를 말씀했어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오전에 면접 보는 사람이 오후에 면접 보는 사람들보다 아침에 일어나서 체력을 덜 썼기 때문에 체력과 정신이 오후 면접자들보단 조금 더 좋겠죠. 오전에 면접을 봐야 더 좋은 합격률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전과 오후나 똑같이 이성과 논리를 이용해서 면접을 볼 겁니다. 똑같이 볼 거예요. 하지만 오전보다 오후에 보는 사람들이 습관적인 행동을 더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습관, 나쁜 습관이 있겠죠. 하지만 면접관들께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무의식에서 나오는 나쁜 습관들이 면접 볼 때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에 면접 보시는 분들은 나도 모르게 다리를 꼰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팔을 갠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턱을 갠다거나 이런 상황이 나도 모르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면접 보실 때는 오전에 보시는 걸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루 종일 공부를 언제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한 결론은 오전에는 생각하고 오후에는 익숙한 일들을 하자. 그래서 기계적으로 해야 하는 일들, 단순히 외우는 작업, 이해를 안 하는 작업을 아침에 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일들은 오후에겠죠. 깊게 고민할 문제 생각들을 또 오후에 하고 계시진 않은가? 잘 생각해 보시고 시간에 맞춰 공부하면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사람은 멀티태스킹을 할 수 없다라는 맥락에서 결론이 나왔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좋은 습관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 설득의 심리학 저자이신 로버트 찰디니 이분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는데요. 이걸 말씀드릴게요. If, then, when 이라는 좋은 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법칙을 말씀하셨어요. If가 만약이잖아요. 가정하는 거고요. Then은 그때, 그리고 when은 언제, 이렇게 되죠. 세 가지를 활용해서 내가 계획하고 실천한다면 1주, 2주 만에 새로운 습관을 형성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유튜브 영상을 찍을 거야. 이거는 그냥 새로운 목적에 불과하죠. 이제 구체적으로 작성이 되지 않았죠. 자, 이거는 단순 목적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나는 저녁 7시에 식사를 마치면 매일 유튜브 영상을 찍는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나는 이제 저녁 7시에가 when이겠죠. 언제? 저녁 7시. 그리고 저녁 식사를 마치면, 가정하는 거죠. 만일 저녁 식사를 마치면 매일 유튜브를 찍는다. 이게 then입니다. 그때 내 방에서 유튜브를 찍는다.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if, then, when을 활용해서 습관을 형성을 하면 1주, 2주 만에 새로운 습관을 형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대부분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실천을 안 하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라도 영상 찍으면서 실천을 저도 복습하고 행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신 게요. 습관을 형성하기 좋은 요소가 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분이 꼭 좋은 상태는 아니어야 한다. 두 번째, 차분해져 있는 상태가 좋다. 세 번째, 평상시와는 무언가 다르다고 느끼고 있는 상황이어야 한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성립이 되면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한 좋은 조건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제 기분이 별로 좋지 않고 차분해져 있는 상태야. 그리고 평상시와는 무엇인가 다른 상태야. 이 말씀에서 많은 걸 느꼈어요. 현재 코로나 팬데믹 시기잖아요. 이 코로나 시기는 우리로 하여금 무엇인가 다르게 살아가려고 만들고 있다. 저희는 코로나 이전 시대까지만 해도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녔고요. 사회적 거리두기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발생하고 이후의 시기에는 우리의 삶에 대해 엄청난 변화를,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어요. 그거에 성립되는 게 기분이 코로나 때문에 꼭 좋은 상태가 아니다. 두 번째, 차분해져 있는 상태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평상시와는 무언가 다르다고 느낄 때다. 지금 이 코로나 시대가 가장 여러분들의 좋은 습관을 형성하기 좋은 시기다. 자, 왜 기분이 좋은 상태가 아니어야 습관을 좋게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좋은 기분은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한대요. 이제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죠. 사람은 편하게 살면 좋습니다. 무엇인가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도 이 영상을 찍지 않고 그냥 편하게 아무것도 <laughs> 행동하지 않는 게 오히려 더 행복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차분해져 있는 상태가 좋다는, 차분해야 집중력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상시와는 무언가 다르다고 느끼는 상황은 다른 행동을 하기에도 좋은 준비 상태라 합니다. 네, 그래서 나쁜 일 없이 좋은 일만 있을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변화를 싫어하고 삶의 패턴을 유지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무언가 평상시와는 다르고 좋은 상태가 아니며 다소 침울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 위한 가장 좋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2부에 대해서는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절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 없다. 멀티태스킹을 할 수 없다. 껌을 씹으며 공부를 하면 그만큼 공부의 효율이 떨어진다. 두 번째, 그것을 토대로 새로운 좋은 습관 형성하기 방법. If, then, when의 법칙. 그래서 이렇게 복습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멀티태스킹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못하잖아요, 사람은. 근데 욕심이 많은 사람일수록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공부할 때는 공부만, 유튜브 할 때는 유튜브만 하려고 하는데 지금도 유튜브 찍으면서 공부 같이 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효율성이 조금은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찍지 않으면 내 공부를 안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좋은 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과정. 자, 이것도 실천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앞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대학교에서 인지심리학을 공부하고 계시는 김경일 교수님 강의에 대해 요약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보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